다이어트를 위해 피해야 할 음식. 다이어트에 관해서는 먹는 것뿐만 아니라 먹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. 체중 감량 노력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하는 특정 음식이 있습니다. 다음은 체중 감량을 시도하는 경우 피해야 할 몇 가지 주요 음식입니다. 1. 단 음료수, 탄산음료, 주스, 가당차와 같은 음료는 식단에 빈 칼로리를 많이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음료는 종종 설탕이 많고 영양분이 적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적합하지 않습니다. 2. 가공된 스낵칩, 크래커, 쿠키 등은 종종 칼로리, 지방 및 설탕이 높습니다. 그들은 또한 섬유질과 단백질이 적은 경향이 있어 배고프고 불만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3. 튀긴 음식, 감자튀김, 프라이드 치킨, 어니언 링 등은 칼로리와 지방이 많습니다. 그들은 또한 종종 더 많은 칼로리를 추가할 수 있는 빵가루나 반죽으로 코팅됩니다. 4. 식빵과 파스타 많은 영양소가 제거된 정제된 곡물로 만듭니다. 또한 칼로리가 높고 혈당이 급증하여 갈망과 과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5. 사탕과 과자, 설탕과 칼로리가 높고 영양분이 적습니다. 또한 혈당을 급상승시켜 갈망과 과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6. 고지방 유제품 전유와 마찬가지로 치즈, 버터는 칼로리와 지방이 많습니다. 저지방 또는 무지방 유제품으로 전환하면 칼로리를 줄이고 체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7. 알코올 칼로리가 높고 자제력을 낮춰 과식할 가능성을 높입니다. 적당히 마시거나 술을 완전히 피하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음식을 피함으로써 칼로리 부족을 만들고 체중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대신 과일, 채소, 저지방 단백질, 통곡물과 같은 영양이 풍부한 전체 식품을 섭취하는 데 집중하십시오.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 감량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.